제가 이것만 짧게 당부드릴게요. 흔들리지 마십시오. 이번에 보니까 뭐 누구 좋다 했다가 아우 그 사람이 또 실망스러운 말 했대. 어 근데 보니까 이 사람이 또 좋아 보이네. 또 그 사람 갔어. 또 그 사람이 또 경선 안 되니까 아 이거 안 돼! 하면서 막 무효! 어? 무효에 친 사람도 있지 않나? 아 그러면 또 어디로 가야 되지? 아 또 저 사람이 좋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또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바보 등신 취급받는 거예요. 맞죠? 왜 우리가 왜 너네 그 시간표대로 흘러가려 합니까? 거기대로 가면요 되는 밥 하나도 안 됩니다. 네, 밥 죽대요 여러분. 절대 그런 거에 흔들리지 마시고 우리는 우리의 지조대로 가는 겁니다. 맞습니까? 우리가 가는 길이 옳은 길입니다. 맞습니까? 우리랑 딴 생각해가지고 헛길 밟았던 인간들 다 후회했어요. 그죠? 그 사람들 다 아닌 거 드러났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맞는 길대로 가셔야 되는 겁니다. 다음 주 화요일 수원에서 뵙고요. 앞으로 우리 자유우파가 다시 살아나는 순간까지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시사 우정준 채널의 우 기자님께 큰 박수 주세요. 자, 다음 순서는요. 오늘 또 연사 마지막 순서예요. 자, 우리 신의 한수 이성범 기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 이성범입니다. 요즘 쓰는 말은 아니긴 한데 제가 청년 연사로 섰으니까 우리 청년들의 공감대를 좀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아마 요즘 쓰는 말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청년들 이런 말 많이 써봤을 겁니다. 무언가 내가 뜻하는 대로 되지 않았을 때, 내가 노력했던 게, 또는 뭐 내가 가볍게 생각했을 때, 내가 원했던 결과가 안 나왔을 때 우리가 어떤 말들을 썼냐, 이런 말을 쓴 적이 있어요. 간절함의 차이야. 너가 덜 간절해서 그래. 너가 뭐 덜 간절해서 그래. 이렇게 썼던 아마 어떤 밈, 어떤 이런 유행의 워딩들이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런데 이게 하나의 유행처럼 지나가는 말이지만 저는 꽤나 어떤 중요한 이치를 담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말하는 간절함, 우리가 다르게 해석하면 뭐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느냐? 저는 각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각오를 다지는 것, 내가 어떠한 각오를 가지고 그 일을 대하는가, 그 목적을 향하고 있는가는 그 목적에 대한 결과를 매우 크게 바꿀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오늘, 저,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이 한 가지 각오를 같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각오냐? 지금 국민의힘은 갖고 있지 않는 각오입니다. 어떤 각오냐? 여러분, 여러분들은 박근혜 대통령의 사기 탄핵에 승복하셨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이 사기 탄핵에 여러분은 승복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저는 이 각오가 지금 우리 대한민국 우파가 나아가는 데 있어서 가져야 될 매우 중요한 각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말도 안 되는 작금의 사기 탄핵 속에서 절대로 승복할 수 없다. 이 탄핵은 사기 탄핵이다. 우리는 헌재의 결정에 불복한다. 라는 이 불복을 가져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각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각오를 같이 공유하고 같이 가질 수 있는 자만이 우리라고 부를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각오를 갖지 않는 자들은 뭐라고 우리가 불러야 될까요? 우리라고, 우파라고, 애국자라고 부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참 웃긴 말들이 많습니다. 계엄이 위법했다. 근데 탄핵은 반대한다. 그렇게 주저리 주저리 며칠 몇 개월 말하더니 아니나 다를까 헌법재판소의 인용 결과가 나오자마자 박수 짝짝짝 우리는 승복합니다 라고 하면서 꼬리 자르기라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부터 우리가 함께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우리와의 각오가 다른 겁니다. 분명 오늘 우리가 가지는 이 각오는 우리가 만들어내는 결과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의, 윤석열 대통령의 명예회복을 위해 싸우는 것이고, 또 나아가서 이 명예회복이 대한민국을 살릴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에 우리가 이러한 하나의 각오를 가지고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말로 한마디로 이걸 맺고 싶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천만 서명과 여러 가지 운동들을 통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 이 국민저항권입니다. 그런데 이 국민저항권을 누군가는 다르게 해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절대로 우리가 말하는 이 국민저항권은, 절대 우리가 말하고 외치는 이 국민저항권의 가치는요, 절대로 육삼 빌딩에서 뛰어내린다거나 단체로 투신자살을 한다거나 그런 것이 국민저항권이 아니라는 겁니다. 광화문에 천만이 모여서 압도적인 지지율을 만들어내고 압도적인 표심을 만들어서 일개 국회의원 나부랭이가 대한민국을 주무르는 것이 아니라 국가의 주인 되는 국민이 이 대한민국의 모든 것을 주도한다는 것, 그것이 국민저항권의 본질 아닙니까? 어디서 뛰어내린다, 청년들이 뛸 것이다, 그렇게 협박하는 것이 국민주권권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뭐 본인이 그렇게 해석한다면 어쩔 수 없어요. 그러나 말도 안 되는 해석으로 지금 이 대한민국에 정말 수없이 많이 개봉된 청년들을 혼란시키는 것은 우리가 용납할 수 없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이제는 우리가 광화문으로 모여야 됩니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우리 이성범 기자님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다 같이 외쳐볼까요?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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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자 이제 마지막 순서로 어, 이제 하이라이트 전에 마지막 순서가 다 있습니다. 자, 우리 애국 소녀들의 와이엠씨에이 무대 모처럼 준비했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청년들에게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여러분, 어, 여러분, 집중해주세요. 자, 어제 성윤혜 씨가 하이라이트. 어, 근데 소리가 이렇게.